안녕하세요. 저희는 테드엑스온더한양 3회 진행을 맡게 된 한상윤,
김효진입니다. 와!
네, 이번 3화 게스트는 한양대학교 행정학과 재학생으로 2021년 상반기에 SK하이닉스 구매 직무와 LG 석유화학산업본부 영업마케팅 직무에 최종 합격하신 김의겸 님입니다.
네, 김의겸님은 경영학과 다중전공을 하며 바쁜 와중에도 눈부신 성적을 자랑하시는데요. 해외 영업과 마케팅을 중심으로 취업 준비를 하셨고 그 결과 알차고 다양한 스펙을 가지며 취업에 성공하셨습니다. 그러면 이제 김의겸님을 불러볼까요? 의겸님 나와주세요.
겸님 나와주세요.
우후.
안녕하세요.
아, 네, 의겸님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저희가 앞서 간단하게 설명드렸는데요. 혹시 한 번만 더 간단하게 본인 스스로 자기소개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한양대학교 행정학과 4학년 김의겸이라고 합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와. 네, 많은 학생들이 선망하는 기업인 SK하이닉스에 취직하셨는데 SK하이닉스가 첫 취업 준비 시즌 첫 서류 접수 대상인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한 번에 취뽀하시다니 정말 대단하다고 느껴지는데요. 주변에서 꽤나 화제거리였을 것 같아요. 주위 반응은 어땠나요?
물론 저도 지금 아직도 믿기지 않는 그런 결과이기 때문에 주변에서도 정말 많은 축하를 해줬고요. 특히 저희 부모님께서 정말 좋아하셨어요. 저희 어머니께서는 특히 또 발표한 날에는 그 잠을 못 잤다고 하시더라고요.
네.
그래서 그런 많은 축하를 받았습니다.
네, 그러면 혹시 네, 먼저 말씀해 주셨는데 그래도 혹시 요즘 SK하이닉스 신입사원이 된 게 조금 실감이 더 나시는 부분이 있을까요, 혹시?
얼마 전에 입사 선물까지 받았는데도 아직은 좀 실감이 안 나는 것 같아요.
네.
제가 들어가서 또 막내로서 좀 고군분투하고 좌충우돌해야 그제서야 좀 실감이 날 것 같습니다.
네, 그럼 이제 의겸님의 취업 준비 과정을 들어보려고 합니다. 먼저 사기업 취업을 결심하게 된 계기가 무엇인가요?
네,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제가 행정학과잖아요. 그래서 처음에 입학 준비를 할 때는 공적 분야에 좀 진출하고 싶었어요. 왜냐하면 좀 사회를 조금이라도 바람직하게 바꾸자 이런 좀 그런 바람이 있었어요. 근데 막상 입학해서 또 많은 수업을 듣고 또 배우다 보니까 꼭 어떤 사회의 바람직한 방향을 하는 것이 꼭 공적 분야를 나갈 필요는 없더라고요.
음,
특히 제가 경영학과 다중전공을 하면서 오히려 요즘 세상을 바꾸는 것은 비즈니스라는 것을 느꼈고, 특히 기업들이 많은 사회적 활동을 하면서 더 그런 좋은 활동을 많이 하고 있어서 좀 더 관심이 갔습니다. 특히 또 제가 공공기관에서도 대외활동이나 이런 걸 많이 하면서 좀 더 제가 더 도전하고 더 역량을 펼칠 수 있는 펼칠 수 있는 곳이 사기업이 좀 더 맞다고 생각이 들어서 좀 과감하게 다시 사기업을 준비하기로 결심하게 되었습니다.
음. 아, 네, 그 지금 말씀해 주신 내용 너무 감사합니다. 그럼 혹시 취업을 준비하실 때 지원 전략을 어떻게 짜셨는지 한번 여쭤봐도 될까요?
우선 제가 가고 싶은 직무를 가장 먼저 정했어요. 아까 소개 때도 해주셨다시피 저는 해외 영업이나 좀 마케팅 아니면 그 외에 좀 경영지원 쪽을 생각했기 때문에 제 직무를 최우선적으로 고려를 했고, 그 다음에는 이제 제가 가고 싶은 회사에 대해서 좀 공부를 한 것 같아요. 그래서 회사가 단순히 어떤 유명하거나 많이 잘 알려져 있다고 해서 쓴 게 아니라 어떤 기업 관련 기사나 어떤 기업 관련 보고서를 보면서 좀 이 회사가 앞으로 좀 성장성도 있고 비전이 있다. 그래서 앞으로 내가 입사해서 정말 내 인생을 걸어볼 만한, 도전해볼 만한 그런 가치가 있다. 그런 기업만 좀 쓰려고 노력을 많이 했던 것 같습니다.
음.
아무리 취준생이라고 해도 너무 그냥 아무 곳이나 쓰려는 그런 것은 좀 하지 않으려고 했어요.
네, 좋습니다. 지금부터는 의겸님이 어떻게 취업을 준비했는지를 중점으로 살펴보고자 합니다. 저희가 듣기로는 의겸님의 학점이 4점 중반대로 굉장히 높으신데 높은 학점을 유지할 수 있었던 방법이 무엇인가요?
<laughs> 네, 일단 학점은 다들 아시겠지만 운이 중요해요. 그래서
네.
<laughs> 운이 중요하기 때문에
네.
네, 운이 없었네요.
과제나 팀플 같은 거 할 때 조언도 잘 만나야 되고 또 시험에서도 자기가 아는 것이 나오는 것이 중요하기 때문에 그런 면에서 운이 좀 좋았고요. 한 가지 드리고 싶은 말씀은 학점을 위한 공부를 하면 오히려 좀 학점이 안 나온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왜냐하면 학점을 위한 공부를 하면 공부가 되게 재미가 없어요. 정말 하기 싫고. 그런데 저는 수업을 들을 때 아, 이 수업을 통해서 한두 가지만은 꼭 알고 가자. 좀 나에게 얻는 것이 있었으면 좋겠다. 이런 마인드를 임하다 보니까 또 수업도 좀 잘 귀에 들어왔고 또 공부할 때도 그런 것이 좀 많이 도움이 됐던 것 같아요.
네, 지금 의겸님이 말씀해 주신 내용이 저희 교수님이 말씀해 주신 내용하고 비슷하네요. 네, 좋은 말씀 감사드립니다.
너무 어렵지 않아요?
이거 어떻게 알아요, 근데? 왜
네, 맞아. 이거
일론 머스크 하면 도지코인 아닌가? 어? 도지코인밖에 모르겠는데? 어떻게 아세요? 네? <laughs> 무슨 상관이죠? <laughs>